자, 약한 유산이 드디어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무한열차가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간단하게 무한열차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눈마을에 오시게 되면 저기 뒤에 새로운 던전 같은 게 생겼거든요. 이제 저기가 바로 무한열차 던전을 가는 곳인데 여기서 이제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고 또 중요한 재료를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거. 이 눈결정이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열 개를 모아야지 아카자 브이투를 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 아카자 브이투가 새로 나왔는데 아카자 브이투를 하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무한열차 공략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입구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부활 지점이 있죠. 여기서 세이브 포인트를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서 기차 티켓을 살 수가 있습니다. 기차 티켓은 하나당 백 케이니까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바로 열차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장하시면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하드 모드를 해줄 겁니다. 하드 모드를 선택하는 이유는 이지 모드는 눈송이가 드랍될 확률이 영 퍼센트이고 미디움 모드는 눈송이가 드랍될 확률이 사십 퍼센트, 그리고 하드 모드는 백 퍼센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게임이 시작하면 기차에 가서 이 키를 눌러서 탑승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의자에 앉으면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꿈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타이밍 맞게 키보드를 누르면 꿈속에서 깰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깨어난 뒤에는 이렇게 징그럽게 생긴 촉수들을 다 부숴줘야 됩니다. 촉수를 다 제거했다면 잡몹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액트 일이 클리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액트 이로 넘어갑니다. 아까랑 똑같이 타이밍 맞게 키보드를 눌러서 꿈에서 깨어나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 엠무의 스킬을 맞게 되거나 기차에서 떨어지게 된다면 다시 꿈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다시 타이밍 맞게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엠무는 그냥 때린다고 바로 공격이 되는 게 아닙니다. 엠무를 때리다 보면 그로기 상태가 되는데 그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잠시 보라색 화면이 됐을 때 그로기 상태에 걸리는데 이때 공격을 하시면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계속 피하고 회피를 빼고 그로기 상태가 되면 공격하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참고로 무한열차에서 추천하는 호흡은 안개의 호흡과 도움마가 가장 좋습니다. 안개의 호흡은 장판 비스킬을 이용해서 적을 회피시킬 수 있기 때문에 빨리 그로기 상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액트 이는 쉽게 깰 수 있습니다. 마지막 액트 삼입니다. 이 보스는 조금 어렵습니다. 아카자 보스도 엠무와 마찬가지로 바로 공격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데미지를 넣으려면 그로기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카자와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아카자를 평타로 때리다 보면 이런 식으로 충돌이 일어나는데 이렇게 되면 아카자가 기절할 확률이 세 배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아카자가 이렇게 구체를 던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F키로 막으시면 됩니다. 아카자도 이렇게 파란색 화면이 뜨면서 기절을 합니다. 이렇게 아카자한테 평타를 쳐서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충돌을 많이 일으키는 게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엠무도 그렇고 아카자도 그렇고 공격을 해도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해서 공격을 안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공격을 해야 기절 확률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가 날아올 때는 F로 막아주시면 되고요. 기절했을 때는 후다닥 들어가서 데미지를 넣어줍니다. 이때 날려버리는 스킬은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날려버리면 팀원이 딜을 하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일정 체력을 깎게 되면 이렇게 이 phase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는 체력을 대량으로 회복합니다. 딱히 스킬이나 패턴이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 일 phase랑 똑같이 계속 반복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카자 스킬들은 피하기가 힘들어서 생각보다 체력 관리가 좀 어렵습니다. 체력이 빠지면 최대한 도망치면서 체력을 채우고 다시 싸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잡게 되면 레전더리 상자랑 눈송이를 하나 주게 됩니다. 레전더리 상자에서는 스핀이나 크리스탈 에센스, 다양한 액세서리가 드랍이 되고요. 참고로 이 보상은 하드 모드 기준입니다. 이지 모드는 아까 말했다시피 눈송이가 드랍되지 않고 노멀 모드는 눈송이가 드랍될 확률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아카자 브이투를 하기 위해서는 눈송이가 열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에센스도 두 개가 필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카자 브이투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이랑 좋아요, 하이프까지 부탁드릴게요.